자, 에테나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에테나가 최근까지 계속해서 상승 구간 잘 이어오다가 요 며칠 사이에 고점 찍고 조정으로 가는 흐름이 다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번에 진짜 주가가 밑으로 크게 빠져버리는 거 아닐지 요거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지금 단계에서 우리가 미리 걱정하고 물량들 정리하실 필요 전혀 없다. 오히려 더 큰일 난다. 이렇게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보다시피 1차 상승 구간 그리고 2차 상승 구간에서 물량들을 강하게 매집했는데 이 거래량이 지금 일체 지금 매도가 나가지를 않고 있습니다. 결국 물량들이 매도가 나가야지만 시세가 끝나기 때문에 결국 이번 조정을 끝내놓고 다시 개미 턴 다음에 반등으로 이어지면서 최고점 찍고 빠지는 구간에서 다시 매도 거래량이 본 사이즈만큼 터질 거예요. 우리가 이 확인을 하고 나서 매도하는 게 가장 고점에서 팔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지금 같은 조정 구간에서 오히려 역전에 매수 기회를 잡아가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 어떻게 추가로 물량들을 잡아갈 것이며 우리가 이번 반등에서는 우리 어디까지 홀딩할 것인지 제가 이러한 내용들을 상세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굉장히 좀 중요하거든요. 집중해 주시고 에테나를 들고 계시는 홀더님께서는 좋아요 버튼까지 잊지 마시고 꼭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우리가 에테나 지금 계속해서 들고 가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일단 거래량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로는 lockup 해제 물량 풀리는 이슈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lockup 물량이 풀리기 직전까지 주가가 대폭등을 만들고 나서 여기서 물량들을 정리하면서 lockup 물량을 풀고 주가가 급락하는 이런 시나리오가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건데, 한마디로 지금 우리가 마지막 상승 요거를 먹기 위해서 지금 물량들을 더 모아가야 되는 상황이고 계속해서 지금 끌고 가야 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포인트를 알기 위해서는 뭐를 준비해야 되냐, 바로 이 거래량이에요. 결국에는 세력들이 물량들을 매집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매집이란 게 뭡니까? 물량들을 사서 모은다는 거고, 당연하게 또 거래량과 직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세력들이 100만의 물량을 매집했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어떤 가격에서 거래가 됐는지를 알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지금 100만이라는 숫자, 이게 바로 거래량으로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물량들을 매집한 이 흐름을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거래량 터졌던 요 캔들 사이에서 세력들 물량을 쥐고 있다라고 했을 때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해주니까 주가가 시원시원하게 올라가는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또다시 거래량 터진 캔들의 이 몸통을 그대로 또 연결해 보니까 매물대가 나오고 주가가 여기를 돌파하니까 또 시원시원하게 올라가고, 반대로 빠질 때에는 계속해서 빠지는 게 아니라 이 바닥을 터치하고 나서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지금 세력들의 평균 단가가 이렇게 거래량 통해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매물대 근처에서만 물량을 잡아가시면은 쉽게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가 있다는 거고요. 지금 마찬가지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거래량 터트리면서 물량을 장악하고 있던 요 매물대가 마찬가지로 여기서 또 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가 조정 저는 많이 빠져봐야 이 매물대 안쪽에서 계속해서 조정을 받다가 다시 올라간 형태로 주가가 다시 마지막 피날레를 만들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아직까지 물량들 제대로 매수를 못 하셨거나 좀 추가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매물대 근처에서 물량들을 모아 가셔야겠고, 일단 가장 유력한 가격은 이 매물대 상단 가격, 지금 여기가 얼마냐면은 지금 대략적으로 910원에서 지금 920원 사이 여기 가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가가 한 번 더 밀리게 된다고 해도 걱정하지 마시고 최대한 이 가격이 왔을 때는 우리가 더 물량들을 공격적으로 매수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저 역시 마찬가지로 이 가격이 내려왔을 때에는 한 번 더 물량 잡아가려고 지금 예비 시드 제 3억 원 중에서 이번 에테나에만 최소 2억 원 이상을 더 잡아가려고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과 함께 타점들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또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타점들을 공유해가면서 지금 바닥 구간에서 반등 나올 때 물량들 잡아간 게 지금 벌써 이렇게 크게 수익 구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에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함께 매매할 수 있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정확한 매수 가격이랑 매도 가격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자, 그래서 이번에 제가 물량 잡아가는 본격적인 매매 포인트에서 함께 매수에 동참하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상단부에 연락처 전부 다 보이실 텐데 8457-2691 제 연락처로 에테나라고 세 글자 적어서 저한테 꼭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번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우리 홀더님께 제가 이번에 눌림 구간 났을 때 최대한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대응 전략, 그리고 주가가 올라갔을 때에는 어떻게 물량을 끌고 와서 매도할 수 있을지를 제가 전부 다 작성해서 제가 대응 문자 전부 다 챙겨 드릴 거예요. 우리가 결국에는 지금 같은 자리에서 물량을 잡아가야지만 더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잡아 드릴 거고, 특히나 아직까지 한 번도 매수를 못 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에테나 매수라고까지 한 번 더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 타점이 오기 직전에 미리 싸게 잡을 수 있게 제가 분할로 잡는 대응 전략을 따로 챙겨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최종적으로 우리가 전부 다 물량들 잡아가셨으면은 이번 반등 구간에서 우리가 다시 물량들을 정리할 수 있는 매도 타이밍 한번 잡을 건데, 제가 매도 타이밍을 잡는 방법은 주가가 그냥 올라간다고 해서 매도를 잡는 게 아니라 분명히 1차 상승 구간, 2차 상승 구간에서 물량들을 매집한 거래량 사이즈가 눈에 보인단 말이죠. 결국에는 고점 찍고 빠지는 가운데 거래량 터트리면서 물량들을 정리하는 시그널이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런 거래량 흐름을 보고 매도하면은 최대한 고점 구간에서 정리할 수가 있고, 특히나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lockup 해제 일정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lockup 물량이 풀리기 직전까지 주가가 대폭등을 만들고 나서 lockup 물량을 풀고 다시 주가가 급락을 만들겠죠. 대신에 세력들은 이 lockup 해제 일정 전에 분명히 일주일 이내에 거래량 터트리면서 전조증상을 만들 거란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력들이 물량 정리하는 거래량 사이즈를 보고 나서 미리 매도를 준비하시면은 최대한 고점 구간까지 끌고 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이런 내용들만 제대로 이해하시고 따라오시면은 충분히 이번 상승 우리가 손실이 아니라 수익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반드시 집중해서 좀 따라오시고 수익으로 잘 마무리하시기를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좀 신규로 물량들 잡아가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종목까지 좀 함께 말씀을 드리고 있었는데, 제가 영상 내에서 봉크코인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에 주가가 상승 나오는 과정에서 평균 대비해서 압도적으로 많은 거래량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요거는 분명히 매집의 거래량이고, 결과적으로 우리가 최근까지 돌파를 못했던 요 매물대까지 상단으로 돌파해 준다라고 했을 때는 어때요? 제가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가 만들어질 거니까 우리가 이 돌파 포인트에서 물량들 추가로 잡아가셔야 된다. 제가 제목 내에서도 이번 반등에 반드시 물량 잡아라. 이 가격이 마지막 매수 기회라고까지 제가 대놓고 말씀드렸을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봉크코인 주가 확인해 보시면은 지금 보다시피 제가 최근에 돌파를 확인했던 요 매물대를 정확하게 돌파해 준 다음에 주가가 얼마나 올랐습니까? 지금 대략적으로 50%도 넘게 주가가 크게 올라간 상황이에요. 결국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세력들이 1차로 물량들을 잡아갔던 요 매물대 여기를 다시 더 큰 거래량을 통해서 돌파를 시도하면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이 구간은 반드시 공략해야 되는 매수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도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영상 내에서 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좀 신규로 잡아갈 수 있는 종목들까지 좀 함께 따라서 좀 매매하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상단의 연락처 8457-2691 제 연락처로 숫자 7번이라고 적어주시면은 제가 숫자 7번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매일같이 수급들 잡히면서 반등을 준비하는 이런 종목들 하나하나 체크해가지고 물량들 잡을 수 있게 제가 매수 타점은 물론이고 매도 타점까지 상세하게 적어서 여러분들께 대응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 기존에 스윙 종목들 끌고 가시면서 나머지 소액으로라도 조금씩만 따라하셔서 이렇게 단기 종목 좀 끌고 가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상단 구간 연락처 확인하시고 저장하신 다음에 숫자 7번이라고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까지도 보내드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번에 이런 종목들 천천히 잡아가시면서 끌고 오시면은 기존의 종목들 끌고 가시는 거 굉장히 좀 쉽게 계좌 운영이 가능하실 거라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